우리가 극지를 지키기 위해선 숫자 1에 집중할 필요가 있어. 현재 지구의 온도는 산업화 이전에 비해 약 1도 상승한 상태야. 2015년에 열린 파리유엔기후변화협약에서는 지구의 평균 기온을 산업혁명 이전보다 2도 이상 높아지지 않게 하자는 약속을 했는데 1도 남았다고 할 수 있지. 이 1도를 지키지 못한다면 어떤 일이 일어날까? 극지방의 얼음이 녹으면 많은 섬이 사라질 수 있다는 것은 이미 유명한 이야기야. 금세기 말에는 해수면이 1m는 상승한다는 견해도 있어. 인도네시아의 경우 남수마트라의 베넷섬은 이미 해수면 1m 밑으로 사라지고 말았어. 조금 실감나게 우리나라의 이야기를 해볼까? 부산발전연구원에 따르면 해수면이 1m 상승할 경우 부산의 해수욕장, 주요 항만 등이 전부 침수된다고 해. 게다가 요즘 여름 참 길지? 실제로 여름이 길어져서 그래. 2018년 기준 우리나라의 여름은 142일로 늘어났고 여름이 1년에 3분의 1인 시대가 되었지. 이 1도를 지켜야 극지를 지킬 수 있고 그것이 곧 우리를 지키는 길이야. 극지보호에 관심이 생겨? 그럼 일단 들어와봐.